자, 지금 어때요, 기운이? 집안에 바뀌었죠?
네, 많이 많이 밝아졌어요.
칙칙한 느낌이 어두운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환하니 그러니까 바닥에서 천장 끝까지 이제 똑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네.
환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밝은 느낌.
이게 기운이에요. 터의 기운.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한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의뢰인의 의뢰 목적은 집에 있으면서 꿈을 꾼답니다. 이 딴 곳에서 잘 때는 이런 현상을 못 겪었는데 여기서 자면서 꿈에 나타나서 이렇게 뭐를 시킨대요. 그러면 밤에 자다 말고 일어나서 청소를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행동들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영적인 부분이 이 터에 터주로 있습니다. 제가 잠시 의뢰인과 대화를 나누던 중에 살기를 느꼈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항상 그 집에 터의 기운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죠. 한번 이 터의 기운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엘로드가 자연적으로 안쪽으로 살짝 먹어 들어와요. 기운을 찾으러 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위치한 곳에 이 엘로드가 멈출 거예요. 자, 보면은 엘로드가 이 상태에서 멈춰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다 12시로 9시로 봤을 때 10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이 터의 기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운을 갖다 주게 되면은 이 집은 상당히 기운이 좋아지고 머리가 편해지고 맑아지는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엘로드가 상당히 많이 크게 벌어지죠. 자, 이 터의 기운이에요. 자, 이 터의 기운을 돌려놓겠습니다. 자, 제가 전면에 위치하게 이 기운의 눈, 생성이 나오는 눈을 이쪽에다 돌려놨어요. 자, 이곳에서 기운이 읽힐 겁니다. 자, 보실까요? 자, 보면은 여기가 지금 살짝 벌어지게 있는데 이 앞에 건물에 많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건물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지금 기운이 들어오는 시간이 늦어요. 그냥 놔둬도 그 기운은 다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이 건물을 넘어 서고 있어요. 그러면 기운이 자, 벌어지고 있죠. 자, 이게 벌어져요. 이게 기운이에요. 자, 이걸 당겨서 빨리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 건물까지 다 통과시켰어요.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바로 기운이에요. 자, 이제 들어오죠? 자, 이게 바로 기운입니다. 이 터의 기운은 제일 중요해요. 터의 기운이 좋아야 내 집안의 사람들도 편하고 좋아지고 성격도 많이 온순하고 차분해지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기운이 내 집에 들어왔다는 것만으로도 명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곳에 지자전 파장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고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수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엘로드가 움직일 거예요. 자, 지금 안방 저 모퉁이에서 대각선으로 다 지금 흐르고 있어요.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물길은 이곳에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자, 물길이 이쪽에 구팅을 통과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물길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쭉 나가고 있어요. 물길은 이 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침대에 물길이, 수맥길이 겹치고 있지 않아요. 이곳에 지자전 파장이라고 말씀드리죠. 마그마가 엄청난 회전을 하면서 자기장을 만들어요. 그 자기장파가 멘트를 지나면서 이 외부로 뚫고 올라와요. 마지막 단계에 이 광물이 어떤 광물이냐에 따라서 이 파장의 크기는 달라진다고 봅니다. 물결 에너지파, 그러니까 이 지구 바깥으로 분출되면서 입자들이 부서져서 움직여서 그것이 바로 중력이라고 말씀드리죠. 그 중력이 오는 곳, 밀려오는 그런 에너지들을 잠시 멈춰놓고 이 잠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엄지와 검지로만 저는 보겠습니다. 손목이 흔들어지는 거는 원심력에 의해서 손목이 흔들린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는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잡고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돌아요. 자, 이게 돌고 있습니다. 저쪽에다 혈침을 놓을게요. 자, 멈췄어요. 엘로드는 멈춰 있는 상태예요. 잠시 후면 이 머리맡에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수맥이라고 하는 그 파장, 지자전 파장이라죠. 그걸 이용해서 이 터주가 사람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한번 볼까요? 지자전 파장이 어떤 파장인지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기의 파가 움직여요. 자, 이쪽을 볼까요?
자, 보면은 기의 파가 움직이고 있어요. 이쪽에 마찬가지고. 자, 이쪽 머리를 저쪽에 두면은 잠이 자주 깨이고 얕아요. 그러나 이쪽에 오면 꿈을 꾸게 돼 있어요. 꿈꾸는 기관을 활성화시켰고, 이 터주가 그 꿈에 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됐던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몸을 누였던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와서 서요. 여기는 움직이고 있고, 자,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은 이 부분은 꿈을 꾸고 이쪽은 기라는 파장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몸이 무거울 거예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맞죠? 자고 일어나면 무거워요. 몸이. 기라는 파장은 와서 아래로 두드리기 때문에 몸이 무겁고 항상 마음이 안 좋을 거예요. 이런 자리를 갖고 계셨습니다. 자, 저기 혈침을 먼저 빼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제 다시 움직여요. 자, 모든 파장을 이곳, 이 공간 안에 파장을 모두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에 모든 파장은 사라졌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좀처럼, 좀 전에는 많이 움직였는데 지금 좀처럼 움직이지 않아요. 저의 인혈 에너지가 이곳, 이 집 안에 가득히 담겼습니다. 더 이상의 이 파장에 의해서 고통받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자, 제가 하는 게 있죠. 터주. 그동안 터주가 우리 의뢰인을 많이 힘들게 했어요. 그 터주를 잡아서 없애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 종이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제가 엄지와 검지로 다 이렇게 하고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터주를 잡아 넣을 거예요. 자, 여기 주방 앞에 하나 있어요. 이 움직이죠? 이 4차원의 세계의 영적인 부분은 볼 수는 없지만 파동으로 저는 읽어냅니다. 그 읽어낸 파동을 잡아서 종이에 잡아 넣어요. 자, 보면은 이 침대에 하나가 올라 앉아 있어요, 지금. 이 지자전 파장을 없애고 나면은 파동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지자전 파장이 있을 때는 이 파장의 파동이 숨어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파장을 없애난다면은 영적인 기운들이 잘 읽혀요. 그래서 잡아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앞에도 하나 있네요. 자, 좀 전에 제가 실험을 했죠. 그죠? 이렇게 하고서 종이를 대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종이를 밑에다 넣을게요. 자, 여기에 종이에 영적인 기운이, 파동이라는 영적인 기운들 터주라고 말씀드렸죠. 그 기운이 여기 실려 있습니다. 봉인해서 이거는 제가 태울 거예요. 태우면은 파동의 이 모든 저기는 사라집니다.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요. 작은 집에 영가는 바로 세 개의 영적인 기운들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모든 것을 해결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